안녕하세요. 보험의 방주의 방주일입니다. 제가 설계사분들께 한번 오늘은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요? 설계사 여러분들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고객분들을 만나면서 계약 한 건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십니까? 정말 최선을 다하시나요? 제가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질문에 최선을 다하지 않는다라고 대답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분도 안 계실 줄로 믿어요. 왜냐면 설계사에게는 기본 급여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본 급여가 존재하지 않고 계약으로 인해서 저희에게 지급되는 커미션으로 저희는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고객에게 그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해서 설계사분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을 가해서 컨설팅을 해드리고 상품적으로 도와드리는 일을 저뿐만 아니라 정상적인 사고관념을 갖고 계신 설계사분들이라면 다 할 줄로 믿거든요. 그런데 제가 굉장히 재미난 영상을 하나 봤어요. 어떤 영상을 봤냐면 어떤 유튜버 분께서 보험 상품을 왜 나눠서 가입하냐 이거죠. 관리도 힘들게 왜 나눠서 가입을 해서 관리도 힘들고 그러면서 이러한 논리를 하는 거예요. 그 상품을 나누는 설계사들은 다 양아치고 건수를 늘리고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계약을 나눈다라는 그런 논리를 피시는 유튜버분을 영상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너무나도 어이가 없었거든요. 너무나도. 자, 설계사분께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본인의 시상이나 유익을 위해서 계약을 나누시는 분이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아래 댓글로 한 명이라도 저는 그렇게 합니다라고 양심 선언하실 수 있는 분 계십니까? 저는 단 한 사람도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고객의 유익을 위해서 최대한 맞춰줘도 계약이 될까 말까 한 상황에 어떻게 설계사의 유익을 위해서 계약을 나누는 그러한 깡다구와 용기가 있는 설계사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 유튜버분께서는 하시는 말씀이 한 개 상품으로 가입을 해서 알차게 보장받으면 되는데 왜 상품을 나누냐라는 거죠. 상품을 나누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그간 컨설팅을 하고 고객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리츠라는 회사에 가입을 합니다. 한 개 회사로 가입해서 10만 원이 나오는 플랜으로 제가 완성된 설계 제안서를 고객분께 제안을 드렸고요. 두 번째 제안서는 암보장은 A사로 제안서를 보내드렸고 이대질환은 B사로 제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수술특약은 C사가 유리하기 때문에 상품을 A, B, C로 나눠서 동일하게 메리츠와 같은 규모의 보장을 받을 수 있도록 혼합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메리츠는 10만 원이 나왔는데요. 제가 혼합 설계해드렸던 이 플랜은 85,000원이 나왔습니다.
자, 어떤 게 고객분들이 보시기에는 유리한 제안서라고 보십니까? 메리츠화재를 선택을 해서 돈 10만원씩 20년간 꾸준히 불입하시는 게 마음에 드시면 이쪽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데 저는 고객분들께 가성비가 높은 상품을 제안드림을 우선 원칙으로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상품을 나눠서 고객분의 비용 부담을 최대한 줄여주면서도 보장을 늘려갈 수 있으면 그쪽을 선택하는 입장입니다. 저는 매월 동일한 보장이지만 15,000원의 비용을 세이브 시켜드리면서 그 15,000원이란 비용은 한 달만 세이브 되는 게 아니잖아요. 1년이면 18만원입니다. 10년이면 180만원이고요. 20년 납이기 때문에 360만원의 비용을 저는 절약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단순하게 360만원을 절약했다, 세이브했다라고 하는 차원으로 이해를 하시는 것보다는 더 폭넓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매월 15,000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다는 부분을 이 고객분께서는 보장으로 대비를 한다라고 한다면, 예를 들면 메리츠화재에 똑같은 10만원의 값어치를 할 수 있는 보장 85,000원짜리를 준비하는 게 아니라 15,000원을 더 추가해서 10만원이라고 하는 동일한 비용을 보장을 업그레이드해서 준비한다라고 한다면 진단비는 1,000만원에서 최대 1,500만원까지 더 많은 세팅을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 제가 금액적으로 세이브해드렸던 360만원이라고 하는 비용이 차후에는 진단비의 효과 1,000만원, 1,500만원의 효과로 고객분께서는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상품을 나눠서 설계하시는 분들은 열이면 열 다 이와 같은 취지로, 이와 같은 생각으로 고객분들께 안내를 해주셨을 겁니다. 결론 짓겠습니다. 상품을 하나로 가입하잖아요. 누가 유리합니까? 똑같은 보장인데 10만 원을 불입하면 고객이 유리합니까? 보험 설계사가 유리한가요? 쉽게 답이 나오시죠? 상품을 나누어서 85,000원에 가입을 하게 되시면 고객분들은 그 85,000원으로 3개의 상품으로 나눴기 때문에 귀찮으신가요? 아니면 20년간 360만 원을 절약했기 때문에 저에게 감사한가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쪽이거든요. 제 생각이 잘못됐는지 저랑 공감하시는 분들 또는 공감하지 않고 나는 한 상품이 괜찮다, 어떤 의견도 좋습니다. 댓글 달아주시면요, 이성적으로 갑론을박 한번 해보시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